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 순천시 지부가 제25회 순천시 미술대전 개최를 위한 2차 운영위원회를 개최하고 운영위원 추가 위촉식 등 미술대전 개최와 관련한 제반 협의를 진행했습니다. 8월 23일 오전 10시 30분 순천문화재단 회의실에서 개최된 2차 운영위원회는 김용궁 순천미협 지부장 및 운영위원으로 위촉된 나안수, 이세은 순천시 의원, 순천시 문화예술과 관계자 등 미술대전 운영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.
근데 2024년에는 또 운영위원님들의 수고로 인해서 812점이 접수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작년 기준 326점이 더 출품이 되었고 프로테지로는 약 67%가 더 증가하였음을 보고 드립니다.
제25회 순천시전이 빛날 수 있도록 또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본분을 다 하겠습니다.
저희 그 순천의 문화와 예술이 빛날 수 있도록 저희 의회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운영위원회에 참석한 위원들은 김용궁 지부장으로부터 출품 현황 및 1차 심사 결과 보고, 출품작 증가에 따른 심사 공정성 확보를 위한 심사위원 추가 위촉 등 미술대전 개최를 위한 주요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. 올해 25회째를 맞는 순천시 미술대전은 최근까지 진행된 1차 사진 접수 결과 2023년에는 486점의 작품이 출품되었는데 올해는 812점의 작품이 접수돼 지난해 대비 67%의 출품작이 증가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전국 공모 미술대전인 순천미술대전은 한국화, 서양화, 수채화, 문인화 등 총 11개 분야를 대상으로 작품을 심사해 오는 9월 9일 종합대상의 문체부 장관상, 부문대상의 순천시장상, 우수상의 순천시의회 의장상 등 특별상, 특선, 입선작 등을 선정 발표하게 됩니다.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.